조선의 임금은 백성들을 잘 챙겨야 되고 하물며 주막을 하고 있는 모든 백성들을 굽여 살펴 주시옵소서. 임금님 제발 부탁하고 부탁하는데 이번 2차 재난지원금 좀 더 보강을 해서 모든 백성들한테 널리 널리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하게 말하겠소. 그리고 또한 호소문 한 글자 적어놓고 가겠소. 조선시대 임금들은 백성 전체를 잘 챙겼단 말이오. 그런데 당신은 그 백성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소. 그러니 당신을 그 자리에 임금이 될 수 없소. 알겠소? 명심하시오. 다시 오겠소. 조선에 있는 전체 백성들한테 줄 때까지 계속 계속 상소문은 계속 될 것이다. 알겠소? 명심하시오. 다시 돌아오겠소. 그러니 반드시 조선 전 지역에 있는 백성들한테 골고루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하오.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소. 그리고 옛날 속담 한번 하겠소. 조선의 임금이 백성들을 버리고 파천을 했소. 그런데 그 임금이 백성들을 버리고 가서 백성들이 화가 나서 궁궐에 불을 질렀소. 당신도 똑같이 이렇게 될 수도 있소. 명심하시오. 백성이 있어야 조선이 있고 백성이 없으면 임금 자체도 없는 법. 백성들이 힘겨워할 때 당신들은 뭐 했소? 지금 4차 추경안을 뭐 맞춤형으로 지급을 하겠다고요. 지금 4차 추경안 속에 장애인 기초생활 수급자, 노인 독거노인, 노숙인 이 사람들 지원책은 하나도 없고 오로지 거의 다 필요 없는 불필요한 예산만 다 들어있소. 내 말이 틀렸소 맞았소? 말을 한번 해보시오. 지금 그 백성들만 어렵다고 생각하시오. 다른 백성들은 더 어려움에 빠질 수도 있소. 그러니 제발 부탁하오. 조선의 백성들한테 널리 널리 골고루 제발 간곡하게 다 공평하게 베풀어 주시기를 간곡하게 말하겠소. 소신 임금님 앞에서 무릎 꿇고 말하겠나이다. 조선만 백성들이 고통에 빠져들고 있으며 조선 지역에 있는 주막은 폐업을 하고 있으며 조선의 부자들은 돈이 있음에도 그 돈을 조선 일반 백성들한테는 안 쓰며 욕심만 피우려고 부풀리는 돈이며 차라리 그 돈을 조선의 일반 백성들한테 베풀어야 할 것이다. 알겠소? 조선의 일반 백성들은 고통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당신들은 왜 그 일반 백성들 안 챙기고 있소? 또한 조선의 백성들이 있어야 이 나라가 있는 법. 그리고 조선의 백성들이 없었으면 임금도 없는 법. 반드시 조선의 백성들을 굽여 살피는 그런 임금이 되시길 바라며 상소문을 여기까지 쓰겠소. 그리고 만약 조선의 임금님께서 또다시 조선만 백성들을 고통과 시름에 빠지게 한다면 또다시 돌아와 상소문을 다시 올리겠소. 두 번째, 어떤 임금이 있었소. 조선시대 그 임금은 임진왜란이 터지자 모든 백성들을 궁궐에 조선에 버리고 파천을 해서 도망치고 그걸 본 백성들은 화가 나서 궁궐에 불을 질렀소. 조선의 백성들이 화가 나면 걷잡을 수 없는 일이 생길 수도 있소. 그러니 제발 평등하게 공평하게 조선 지역에 있는 백성들한테 공평하게 나눠주시기를 들겠소. 세 번째, 조선에서도 장애인, 노숙인, 노인, 어린 아이들 그 당시에 임금님들은 모든 백성들 잘 챙겼소. 알고 있었소. 돈이 필요하면 돈을 지원해 줬고 쌀이 필요하면 쌀을 지원해 줬소. 지금 조선만 백성들은 개인당 약 필요한 돈은 2천만 원 정도일 것이오. 알겠소. 반드시 지원을 해주겠다고 믿고 그만 올리겠소.